안녕하세요, 고나은입니다. 네, 저는 두 마리의, 이 두 마리인데 지금 한 마리가 숨었네요. <laughs> 두 마리 어, 고양이 집사고요. 네, 요새 연기를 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러시안 블루이고요. 블루가 엄마고 이제 얘는 보라인데 <laughs> 보라가 딸이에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 이제 블루가 이제 아이를 낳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같이 두 마리 키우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는 다 키우고 싶었으나 지인분들 중에 이제 고양이를 너무 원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이제 한 분한테 이제 선택을 하시, 하셨고 이제 한 사람은 이제 엠버양, 에프엑스 엠버양이 노래를 불렀거든요. 강아지가 있어서 고양이도 같이 키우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그 엠버양이 와가지고 또 이제 더 예뻐하는 이제 아이를, 그래서 이제 남은 아이가 <laughs> 우리 보라였어요. 그래가지고 보라를 제가 키우게 됐죠. 그쵸. 제가 그때 이제 한참 활동 중이었는데요. 고양이가 막 숭풍숭풍 낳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두 시간에 한 마리씩 나왔어요. 그래서 내, 제가 이제 출근을 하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이제 세 마리를 낳았거든요. 그래가지고 밤을 꼬박 샜어요, 제가 그때. 어, 뭔가 진짜 이상하더라고요, 느낌이. 그리고 이제 블루가 아이를 한 마리 한 마리 이렇게 낳을 때마다 그 태반이라고 하나요? 그거를 다 먹더라고요. 뭔가 굉장히 신기하기도 하고 제가 더 잘해줘야겠다는 생각도 많이 들고 그 고생하는 걸 옆에서 다 보니까 뭔가 또 남다른 애정이 생기더라고요. 사실 어, 블루랑 보라가 성격이 굉장히 달라요. 한 마리는 개냥이고 한 마리는 고양이에요. 개냥이라서 너무 행복할 때가 있고 또 고양이라서 또 좋은 점이 또 있거든요. 어떤 거냐면은 굉장히 도도해요. 도도해서 불러도 안 와요, 사실. <laughs> 사랑을 제가 막 갈구해야 돼요. <laughs> 집사라고 하잖아요, 정말로. 모시고 사는데. 근데 이제 또 개냥이가 또 있으니까 한 번씩 이제 와주세요. <laughs> 와, 와주셔서 이렇게 나를 만지거라 이렇게 하거든요. 그런 뭔가 도도하고 새침하지만 가끔씩 그렇게 애교를 부릴 때 막 푹 빠지게 되죠. 아, 이 맛에 정말 애들이랑 같이 사는구나. 처음에 사실 블루를 봤을 때 회색 고양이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원래 좀 까만 편이었거든요. 지금은 좀 하얘졌는데 딱 보자마자 뭔가 나의 짝꿍이라는 느낌이 진짜 강하게 오더라고요. 근데 다른 이제 멤버들이나 친구들도 정말 어떻게 너랑 똑 닮은 애들을 데려왔다고. 근데 제가 생각해도 딱 저희 고양이들이 저랑 진짜 닮은 것 같아서 좀 신기해요. 약간 운명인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저희 계약 끝날 때 이제 레인보우 마지막 활동할 때 진짜 많이 바빴다가 뭔가 끝이 맞물려가지고 모든 게 한꺼번에 땅 끝나버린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딱 끝났을 때는 자유다 이런 느낌이 좀 컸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 칠 주년 여행도 다녀오고 그랬는데 딱 그때 갑자기 너무 아팠어요. 그 모든 게 이제 갑자기 왔나 봐요. 그래서 와, 이상하다. 갑자기 이렇게 사람이 아플 수 있나? 근데 이제 저희 멤버들도 언니가 너무 이제 달려와서 그게 한 번에 다 끝나니까 확 몰려 들어온 것 같다고 이제 그럴 정도로 신기하게 그렇게 많이 아, 아팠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집에서만 이제 생활을 이제 몸져 누워 있었는데 그때 저는 느낌이 블루가 저를 간호해주는 느낌이었어요. 그런 느낌 있잖아요. 되게 이렇게 따뜻, 따뜻, 따뜻하게 해주고 이렇게 걱정해주는 느낌 있잖아요. 와가지고 계속 이렇게 안겨있고 이렇게 자고 있으면 이렇게 깨우고 이렇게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진짜 많이 힐링 했었던 것 같아요. 너밖에 없다 막 이러면서 막 혼자만 많이 하고 울기도 울어보고 진짜 블루한테 너무 고맙죠. 저는 강아지도 마찬가지고 고양이도 마찬가지고 되도록이면은 안 만져요. 그냥 눈으로 봐요. 왜냐면은 모르잖아요. 아이들 성격이 너무 다 다르니까. 어릴 때는 몰랐으니까 와 귀엽다 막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지금은 이제 좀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이렇게 만지는 것 자체도 애들한테 스트레스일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손을 묶어요. 너무 귀여워도. 저희 엄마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요. 왜냐면은 엄마 친구분들이 강아지를 한 마리씩 키우시는데 그게 다 <laughs> 자식들이 키우다가 이제 결혼할 때 <laughs> 집에 놓고 가면 엄마들이 키우신대요. 그래서 나는 고양이 못 키운다? 맨날 그래요. 그래서 아니야 엄마, 나도 엄마 못 믿어. <laughs> 애들 엄마한테 못 맡겨 이러거든요. 그래서 엄마랑 맨날 투닥투닥 하는데 걱정이나 고민이 뭐 지금 해봐야 소용도 없고 <laughs> 사실 그것은 이제 미래의 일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뭐 사실 생각이 막 지금은 딱히 없어요. 네.
왜냐면은 저희 애들이라서 그런 자부심? <laughs> 엄마, 엄마 부심? 약간 이런 게 있어가지고 워낙 순하니까 좋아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요. 가구 혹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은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은 습성 자체가 이제 긁는 스크래, 스크래치를 많이 해야 되는 이제 동물이기 때문에 좀 본인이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포기를 좀 하셔야 되죠. 옷이 너무 많다 이런 분들도 굉장히 고려를 많이 하셔야 돼요. 왜냐면 털 문제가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사실 잘 모르세요. 어느 정도길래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냥 같이 그냥 같이 생활한다고 <laughs> 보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이게 공기 중에 이렇게 이렇게 <laughs> 떠 있어요. 그런 게 이제 조금 생각보다 심하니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고 아무래도 근데 강아지보다는 고양이가 확실히 키우는 데는 좀 수월한 편이긴 해요. 스포츠조선 독자 여러분, 어, 고나은 열심히 활동 많이 해서 이름 널리 널리 알리고 더 다양하게 또 재밌게 좀 신선한 모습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이제 블루랑 보라 집사가 된 지 이제 어, 삼 년 차 정도가 됐는데요. 저도 이제 막 그렇게 오랜 시간을 키운 건 아니라서 지금도 열심히 공부하면서 어떻게 하면 아이들을 더 건강하고 잘 키울 수 있을까 공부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공부도 많이 하시고 더 건강하고 아름답게 이렇게, 어, 강아지나 고양이 많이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